최초, 세계 최고, 세계 최대 아이템 베이스 스타리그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소닉 팔 차 스타리그 이 조의 패자조 경기인데요. 이동근 테란과 하늘 프로토스가 붙습니다. 여기서 한 명은 탈락을 하게 되고 한 명은 최종전에 가서 서문지훈 선수가 붙게 되는데요. 신풍운입니다. 예, 하늘 선수, 어, 이동근 선수. 예, 우선 뭐 두 선수의 데이터 시작하기 전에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늘과 이동근 선수인데요. 어, 하늘 선수가 십구 점 팔 승 십일 패 사십이 점 일 퍼센트 승률을 현재 유지하고 있고요. 테란전 승률이 어, 사십오 퍼센트, 약간 오십 퍼센트에 어, 못 가고 있는, 예, 하늘 선수. 뭐 테란전은 굉장히 잘하는 선수예요, 하늘 선수. 그리고 칠 차 소닉스타리그에서 삼 위를 한, 예, 하늘 선수입니다. 대표 유닛으로는 질럿이 지금 보이고 있네요. 자, 그리고 이동근 선수 아까도 그 프로필 보셨지만 첫 출전에 현재 그 첫 번째 매치 조일장 선수의 매치에서 아쉽게 패배를 하면서 현재 패자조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데, 자, 두 선수의 경기 뭐 너무 오래 기다린 것 같습니다. 예, 이동근 선수, 하늘 선수의 매치 선수 준비 다 끝난 것 같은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니 열한 시 노란색 테란이 이동근 선수고요. 자, 그리고 빨간색 프로토스 하늘 선수입니다. 예, 이 두 선수의 매치, 여기서 한 명은 탈락을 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예, 뭐 진짜로 그 긴장도 될 거고, 또 하늘 선수는 이게 또 어떻게 보면 첫 게임이죠, 오늘.
그렇죠. 예, 자신의 사유 때문에 예, 패자조로 이제 부전패를 했어요.
네, 그렇죠.
네, 원래 이제 그 다른 쪽의 규정 같은 경우는 이제 프로리그 상에 제가 이제 프로리그만 하기 때문에 프로리그 상의 규정은 뭐 규정 시간 내에 안 오면은 그런데 이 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네,
규정이란 게 있는 거니까요.
네, 맞습니다. 예,
네, 하늘 선수는 뭐 앞선 경기 부전패 당했다라는 것을 잊고 어, 나머지 이제 이- 남아있는 경기를 어, 모조리 이기면서 올라 뭐 십육 강에 올라가서 예, 이제 지각하지 않고 이제 어, 플레이에 영향을 받으면 또 안 되잖아요.
그렇죠. 예, 멋진 경기를 해야죠.
그렇죠. 네.
자, 우선 입구로 왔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 그, 어, 현재, 예, 실시간으로 소닉스타리그에 관련된 기사가, 예, 네이버를 통해서 지금 송출이 되고 있는데요. 예, 네이버에 소닉스타리그라고 검색하시면 뭐 지금 현재 사진, 그 선수들 분들 대기실 사진이라던가, 그리고 방금 전에 이렇게 찍는 사진들 다 실시간으로 현재 네이버를 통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음. 네.
소닉스타리그라고, 예, 네이버에 검색하시면은, 어, 데일리 스포츠의 그 <clears throat> 예, 언론사에서 계속적인 실시간 기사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뭐 기사도 많이 검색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십육 강이 되면은 예, 오프라인으로도 많이 이제 동참을 하셔서 예, 선수들에게 힘을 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렇죠. 자, 우선은 헌트, 아, 우선은 정찰로는 좋아요, 하는 선수.
네.
자, 열한 시 쪽 바로 올라오는데요.
네, 공식전에서 한 두 경기 정도 아, 제가 엠비씨 게임 시절에 이제 하늘 선수의 경기를 중계를 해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예, 손은 그렇게 빠르지 않은 선수로 기억을 합니다.
네. 아, 네네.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프로토스전과 테란전 이런 쪽만 조금 아, 잘하던 이런 선수였었는데요.
그렇죠.
네. 지금 실제로도 이제 저그전 성적이 가장 안 좋고, 아, 테란전은 반반, 그리고 프로토스전은 그냥 일 패만 있는 이런 상황이네요.
네. 자, 맞습니다. 하늘 선수가 사실 그, 어, 예전 프로리그 게이머 생활 때 삼 승 십삼 패 성적을 하고 이제 게이머를 은퇴를 했었는데, <laughs> 근데 삼 승 십삼 패를 하더라도 이게 계속 연습 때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팀에서는 이제 계속 그 선발이 됐었나 봐요, 하늘 선수가.
네. 네. 그렇죠. 이제 어, 그때 당시 이제 하늘 선수가 있었던 시절에는 조정훈 감독이었거든요.
네.
예, 조정훈 감독하고 이제 한상용 코치가 아, 분명히 이제 팀 내에서 토스전 아주 잘한다, 테란전 아주 잘한다, 아, 이렇게 이제 저한테 처음 이제 이 선수 데뷔전을 제가 중계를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예, 그때 이제 그런 얘기를 듣고 나서 아마 그 경기를 이겼던가 그랬을 거예요.
네네네. 네. 아, 예. 그렇죠. 도재욱 선수를 한번 이겼던 적이 있거든요. 도재욱 선수의 그 백승이가 그걸 끊었던 한 선수.
그렇습니다.
자, 어찌됐든 질러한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one zealot 일단 찌르기.
자,
입구를 아주 클래식하게 막네요.
예, 그렇죠.
이동근 선수가요.
아까도 입구 제대로 병력들, 예, 못 막아가지고 좀 저글링들 올라오고 그랬었거든요.
예.
조일장 선수의 경기에서.
음, 네.
자, 질러한기 프로한기까지 지금 초반 압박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하늘 선수.
그렇습니다. 완벽하게 다 막은 건 아니고 원서플 원배럭으로 입구 쪽만 살짝 좁혀놓은 이후에 에스씨브이까지 갖다 놨고요.
네네.
네, probe부터 점사.
자, 어쨌든 zealot과 probe 돌리고 있는데요, 하늘.
네. 어우. 엔베 점사하면 안 되고요. 아, 저 엔베란다. Supply depot.
예, 예, 그렇죠.
네.
자, 컨트롤 해주는데 이동근도 컨트롤 나쁘지 않아요.
네. 아, 자, 상계.
오! 아, 근데 probe 한 개를 또 프로, 아니, probe가 마린 한 개를 잡아냅니다.
네. 자, 그러면서 정찰까지 one zealot one probe 찌르기.
그렇죠. 이러면서 probe 한 개 계속 돌리면서, 자, 살아서 돌아갈 수 있어요.
아이고.
아, 마린 한 개 나왔네요.
네.
자, 하늘 선수. 아, 그냥 구석에 가서, 자, 잡히고 여기서 probe.
네, 일단 상대가 멀티가 빠르지 않다라는 것을 지금 발견을 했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이제 전략적으로 상대방의 공격을 받아치겠다라는 이런 생각으로 바깥쪽에 스캔 없는 데에서 본진에다 스캔 찍어보면은 아, 이거 멀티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텐데 <clears throat> 바깥쪽에 로보틱스 건설했어요.
네. 그렇죠.
빠른 리버.
아, 우선 로보틱스를 건설을 지금 하고 있는데, 자, 에스유 정찰 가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입구 dragoon 계속 나가면서, 자, 에스유, 아, 여기 대기하고 있네요.
네. 네. 조금 시간차로 지금은 정찰을 한번 해보겠, 들어가기 전에 시간차로 정찰 한번 해보겠다 이런 뜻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드는데요.
네. 자,
일단 공격적인 빌드를 선택을 했거든요. 앞마당의 멀티가 빠르지 않습니다. 공격적인 빌드를 지금 선택을 했기 때문에 상대가 멀티가 있는가 없는가에 대한 여부, 그리고 게이트웨이 양 이런 것들이 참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막으려고 지금 빌드 선택했습니다. 하늘 선수가요.
예, 한 선수 어쨌든 이동선수가 들어가면은 뭔가 본진에 앞마당도 없는데 one gate밖에 없다라고 좀 이상하게 생각하겠죠.
네.
어어.
네.
자, 그냥 내주고요, 우선.
네. 아, 이거는 빨리 제거를 했었어야 되는데.
자, 네. 아, 에스유 다 돌아와서 봐요.
네. 앞마당이 지금 없는 이런 그 상황이기 때문에 상대가 전략적인 수를 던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약간 좀 렉이.
자, 어쨌든 자, 하늘 선수의 또 드랍이 좀 걸리는 상황이네요.
음. 네, 사건 사고가 많네요, 하늘 선수가 오늘. <laughs>
<laughs> 네. 자, 하늘 선수. 어, 우선 뭐 지금 약간은 네, 드랍이 지금 걸린 상태인데 에, 이게 어, 지금 뭐 네트워크적으로 에, 약간의 좀 문제가 생긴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우선 빨리 그 소스파 지금 심판위원이 가서 확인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러분들.
음. 네.
자, 이 상황이 참 그 <laughs> 난감한 게 에스씨브이가 또 들어온 상황에서 예, 이런 일이 생기네요.
그렇죠. 음, 네. 실제적인 교전은 없었고 서로 간의 전략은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일단 하늘 선수가 드랍이 될 것 같네요.
네. 그렇죠. 하면서 드랍이 우선 되면은 네, 그렇죠.
네. 재경기 가야죠, 뭐.
뭐 이런 상황에서는 네, 재경기를 가는 게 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뭐 여러분들 어쨌든 뭐 진짜 패자조 경기만큼 이게 또 지면은 탈락을 하는 경기다 보니까 예, 뭐 더 흥미진진하게 그 네트워크까지 예, 상황을 만들어 주네요.
네.
자, 어쨌든 뭐 신풍운에서의 경기인데요.
네. 뭐 아쉽게 된 것 같습니다. 두 선수 모두 다 이제 한 선수는 전략, 한 선수는 맞춰가는 전략 이런 것들을 선택을 한 이런 상황에서 서로 교전이 있- 있기 전에 아, 이제 네트워크 사정으로 약간 드랍이 걸린 이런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재경기가 만들어질 거고요.
그렇죠. 자, 하늘 선수, 네, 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선 뭐 약간 네트워크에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정전도 당해봤는데요. 뭐.
그렇죠.
예, 뭐 네트워크 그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laughs> 예. <laughs> 자, 우선은 이동근 선수의 진영 다섯 시 노란색, 에, 다섯 시고요.
네.
그리고 일곱 시 빨간색 하늘 선수입니다.
네.
자, 우선 뭐 진짜 이 두 선수의 매치, 뭐 아까 첫 경기는 이제 다시 재경기가 지금 이제 네트워크 때문에 에, 다시 경기가 된 거고, 에, 두 선수 자, 같은 빌드를 쓸지 아니면은 조금, 어, 다른 그 꼬아서 좀 다른 빌드를 쓸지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신풍운에서의 경기. 뭐 하늘 선수가 워낙 그 테란전을 또 깔끔하게 하고, 예, 칠 차 스타리그 때도 아쉽게 삼 위를 차지를 했었던 그런 성적이 있기 때문에 예, 이번 팔 차 스타리그는 무조건 십육 강 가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굉장히 크거든요, 하늘 선수.
네. 네. 그렇죠. 원래 이제 화승에 있는 그 프로토스들이 이제 어, 테란전에서 좀 깔끔한 이런 운영들을 잘했습니다.
네.
아주 어, 유닛 비율도 적절하게 잘 맞춰가지고 아무래도 이제 오영종 선수의 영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쪽으로 이제 하늘 선수도 뭔가 아, 전략적인 수를 던진다기보다도 어, 일반적으로 이제 자신의 그 그러니까 상대가 운영을 할 때 아, 자신도 운영에 맞춰가면서 음, 이런 그 경기 운영을 하는 그러니까 전략적인 수보다는 운영형에 가까운 이런 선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우선 또 이동근 선수 아까와 같이 신풍운에서 또 이렇게 입구를 막고 시작을 하려는 모습인 것 같고, 위치만 바뀌었을 뿐 이동근 선수는 또 이렇게, 에, 특이하게 또 입구를 막으면서 하려는 플레이를 하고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이제는 뭐 진짜 아까 이선에서 말한 것처럼 진짜 예전에 이런 식으로 입구를 막고 했었거든요. 테란들이 로스템플이라던가 뭐 파이썬에서.
네. 로스트 템플. 그렇죠.
네.
네.
자, 그래서 지금 barrack을 찍고 있는 이동근 선수.
네. 파이썬이나 로스트 템플이나 입구 쪽에다가 저렇게 건물 지으면은 one zealot one dragoon 찌르기 이런 게 되게 까다로웠어요. 테란 입장에서 막기가.
예, 예, 그렇죠.
예, 컨트롤도 아주 선수들이 너무나도 좋아서.
자, 맞아요. 그 예전 로스템플 할 때 진짜 그 언덕에 또 막 투탱크 떨어지고 막 했던 그 한 십 년 전에 어, 일이나, 아, 십 년 전은 아니겠군요.
네.
십 년 더 됐을 수도 있겠네요.
십 년 더 된 거죠.
예, 로스템플에서 그 투탱크 떨구고 그랬던 시절이 그랬던 것 같은데, 자, 사이버스코.
옛날. 예. 여섯 시, 여덟 시 방향에서 막 탱크 드랍하고 그 여섯 시와 여덟 시 사이에 그 사이길 있잖아요.
네. <laughs> 그죠? 예, 맞아요. 맞습니다. 예.
거기서 실어 올리기 시작하면은 그냥 미칩니다.
그렇죠.
미쳐버려요. 그냥. 저도 그, 예, 저도 그때 당시에는 그냥 프로토스만 했었기 때문에 아주 진짜 지겨웠었는데, 뭐 이, 이윤열 같은 경우는 그 위치에서 절대 안 졌죠.
탱크들이. 예. 그렇죠. 뭐 그렇게 해서 진짜 테란 입장에서 굉장히 좋았던, 예, 탱크들 내려가지고 또 미리 건물도 부시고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이동훈 선수 한시 쪽 그냥 가만히 있습니다.
옛날에. 네. 음. 네.
에스씨브이.
네, 여러 가지로 머릿속에 생각이 좀 많은가요? 일단 똑같은 빌드를 선택을 한 게 이동근 선수고요.
네네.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one zealot 찌르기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맞춰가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입구 쪽을 막잖아요. 그 예전에 이제 파이썬이라든가 로스트 템플 같은 경우는 입구를 막잖아요.
네. 네네.
예, 거기에서 이제 one zealot one dragoon, one dragoon 찌르기로 진짜 아 이제 그 승률이 온라인상에서 승률이 잘 나오던 이런 시점에 임성춘을 상대로, 예, 웬 아마추어 게이머가 이제 게임큐라는 아주 진짜 옛날 얘기인데요.
그렇죠. 예. 예.
게임큐라는 사이트에서 내기를 했어요. 예, one zealot, 예, one zealot one dragoon으로 찔러봐라.
아, 그 사이트 커뮤니티에서요?
나는 무조건 다 막는다.
예.
열 번, 열 번 이 찌르기 해봤자 나한텐 다 안 통한다.
어.
임성춘 별거 아니다.
예.
이렇게 이제 게시판에 이제 그것도 이제 테란 굉장히 고수분이었습니다. 아마추어 고수분이 아주 그 호언장담을 하면서 글을 올려서 임성춘을 도발을 했어요.
예. 네.
그날 저녁에 온라인상에서 만나서 열 번 다 뚫어버렸습니다. <laughs> 예.
와.
네, 그래서 프로게이머와 아마는, 아마추어는 다르구나, 이런 생각을, 어, 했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요.
<laughs> 아. 그렇죠. 어찌됐든 그 에스씨브이, 어, 막아낸 하늘, 이건 좋았어요.
네, 그런 좀 이렇게 아날로그적인 어떤 기억도 있는 게 브루드워입니다.
저, 예.
네, 분명히 뭐 시대가 바뀌어서 게임 그래픽은 더 화려해지고 여러 가지 추가 유닛들 나오면서 진짜 보기에는 너무 이제 아, 색다른 이런 그 경기들이 아, 이제 그렇게 이제 스타크래프트가 변모를 했잖아요.
그렇죠. 예.
군단의 심장도 나왔고, 그래도 이제 클래식한 재미는 브루드워가 최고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브루드워를 따라갈 수 없어요. 예, 뭔가 거칠긴 해도, 예, 거칠긴 해도 이제 선수의 어떤 그 어떤 생각을 하는지 막 이렇게 숨결까지 느껴질 수 있는 이런 그 게임이 또 브루드워잖아요.
예, 맞습니다. 진짜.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소닉스타리그가 계속, 예, 좋은 후원을 통해서 계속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 함정 팠네요.
아. 예. 네.
찌르기 올 게 분명하니까 함정 팠어요.
자. 들어간 기가 지금 오는데 이거는 함정 판 거죠.
네.
그렇죠. 마린들 네 개 이쪽 뒤에 빼놨거든요, 이동근.
네, 일단은 dragoon 찌르기.
자, 에스씨브이 한 마리 더 돌고 있고요.
네, 앞마당 없다. 그러면은 이제 앞뒤에서 이제 dragoon 찌르기가 세 개째 지금 나오거든요. 삼 dragoon 찌르기인데 탱크와 함께 아, 잡아먹겠다라는 겁니다.
네네. 아, 이거는 자, dragoon 잘 빼야 됩니다. dragoon 잘 빼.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아우, 예, 조금.
네, 체력은 좀 빠졌는데 지금은 잡히진 않았고요.
네.
예, 투탱크 때 이제 투탱크, 삼탱크 때 나가는 게 일반적인데 dragoon 투 지금 투 게이트에서 육 드라 찍히면은 탱크 한두 기 정도 죽었을 때는 못 밀거든요.
그렇죠.
네.
이거는 컨트롤. 자, 이동훈 침착하게 해야 돼요, 지금은.
예. 네, 이거는 지금 들어가는 게 낫습니다. 들어가야 돼요. 시즈 모드 개발하고 앞마당에 이제 command center까지 지을 생각하고, 자, 어휴!
아, 예. 아, dragoon 두 개를. 야, 이건 이동훈 선수 에너지 없는 테, 그 dragoon들만 노린 그런 컨트롤이었거든요.
네, 그렇게는 했는데 이제 상대가 two gateway이기 때문에 지금은 뭐 더 압박하기가 약간 좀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
네.
one barracks에서 마린 찍은 게 대부분 다 죽었거든요.
이거는 어쨌든 이런 더 이상 압박하기에는 좀 그렇죠.
네, 마인 받고, 그렇죠.
예.
마인 받고 앞마당에다가 멀티하는 게 후를 위해서 좋습니다. 어차피 지금 one barrack one, 원팩, 원팩인 상황에서 마린이 다 죽어버린 이런 상황이라, 예, 게임은 이제 중반부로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아, 그렇죠. 이러면서 에스씨브이 정찰을 계속적으로 보내고 있고 vulture 한기 지금 또 나가고 있는 이동훈 선수입니다.
네. 네, 하늘 선수 로보틱스 올리면서 여차하면은 상대가 좀 쨘다 싶으면은 리버까지 동원을 하, 하거나 아니면 셔틀까지 동원을 할 생각을 해야죠.
네. 그렇지. 이제 로보틱스 올라가는 하는 선수인데 어쨌든 그 초반에 말이 나오려던 크게 좀, 좀 함정을 잘 파놓긴 했는데, 예.
네, 상대가 two gateway였다라는 거.
그렇죠, 그렇죠.
one gate였으면은 그냥 그 dragoon 압박하다가 dragoon 둘 죽으면서 경기 끝났죠. 예,
아, 맞습니다. 이러면서 vulture 한기 돌리고 있고, 자, vulture 한기 또 내려오고 있습니다. 일곱 시 앞마당 쪽으로. 자, 이쪽 돌고 있는 vulture들 이동근. 자, 이동근 선수 약간 좀 얼어있는 느낌도 좀 없지 않아 있어요. 온라인에서의 이동근 선수는 예, 굉장히 그 뭐랄까 아까 조지현 선수에게도 아쉽게 그렇게 치-, 패배하긴 했지만 그런 실수를 좀 잘 안 하는 선수였는데 약간 역시 또 오프라인 오니까 약간 긴장하는 그런 이동근 선수의 모습이 보입니다. dragoon 나가고 있죠.
그렇습니다.
아이고,
긴장 안 하면은 사람이 아니죠. 사실 오프라인에서. 어이구, 죽겠네요.
어, 또 이런 실수를, 어휴, 어휴.
아이고, 아이고, 살았습니다.
<laughs> 살았어요. 자, 한 마리 돌죠.
네, 이제 triple R 지역에 이제 마인 제거 미리 해놨고, 그 다음에 뒷길에다가 마인 매설까지 아기자기하게 좀 이득을 보려고 하는 생각인 것 같은데 정찰만 했습니다.
네. 아, 자, 앞마당까지 이제 완성된 거 보고, 자, 이동훈 선수가 그래도 앞마당은 조금 더 빨리 돌리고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예, 마린 죽고 나서 더 무리 안 했어요.
네.
네, 탱크 둘에서 시즈 모드 개발, 마인 개발부터 먼저 해서 상대가 two gate라면은 테크가 당연히 늦을 거니까 옵저버 늦게 나오잖아요. 예, 그러니까 마인으로 완벽하게 수비를 해놓고 시즈 모드를 그 이후에 돌리는 이런 선택을 했고요.
그렇죠. 자, probe 한기 올라가고 있는데, 그, 자, vulture 한기가 가만히 지금 이쪽 멀티 할, 네.
음, 괜찮네요. 괜찮습니다. 아, 요 반응만 좀 좋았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죠. 반응 좋았으면 probe 좀 잡아낼 수 있었던 상황이었거든요.
네.
자, 오히려 vulture 가만히 있으니까 dragoon들이 올라가요. 아, vulture 안 움직여요.
네. 토스는 트리플 먹어야 되거든요. 반드시.
예, 그렇죠. 지금 타이밍이면.
네. 트리플을 먹어야 되는 거고, 테란은 어쨌든 그 뭐 앞마당만 먹고도 이제 경기를 끝낼 수 있는 이런 종족이기 때문에, 네, 계속 이제 눈치 보면서 멀티를 먹어야 되는 게 이제 프로토스고요.
네네.
탱크 모아놓으면서 숨겨놓죠.
그렇죠. 지금 탱크들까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고,
네. 트리플 먹을 타이밍을 한번 잡아볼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아홉 시 멀티까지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이동근 선수, 하늘 선수가 이러면서 또 리버까지 지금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 리버 반드시 있어야 되죠. 상대의 공격을 막아내기 위해서는.
자, 리버로 잘 흔들어줘야 되는, 아, probe 한기 잡아냅니다.
네.
이동근 나갑니다. 이동근 조금씩 탱크들.
네, 리버, 리버에 좀 힘을 실어주면서, 리버에 좀 힘을 실어주면서 상대방의 전진은 리버와 이제, 아, 셔틀, 에, 컨트롤로 막고 그 이후에 게이트웨이를 올리는 선택을 했거든요.
예. 아, 이동근이 방금 전에 프로 에스씨브이로 probe 한기를 잡았어요. <laughs> 방금 전에.
네, 네.
자, 하늘 선수 이러면서 좀 리버가 이런, 이 리버가 좀 큰 건을 좀 해줘야 돼요, 지금은.
뭐 큰 건이라면은 단순하게 시간 끌기죠.
예. 그렇죠. 시간 끄는 게 가장 어떻게 보면 힘들기도 하지만 이 시간을 끌어, 끌어야 어쨌든 프로토스가 지금 이 멀티를 돌리는 거거든요.
네. 하늘 선수 시간 끄는 데는 뭐 일가견 있는 선수 아닙니까? 네.
<laughs> 네, 이제 <laughs>
그렇죠. 뼈가 있었나요? <laughs> 네.
네. 아, 저...
어쨌든 뭐, 예, 특기대로 하면 되는 겁니다. 아, 물론 뭐 시간 끌어서 이 선수가 밉고 이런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그냥, 예, 그...
예, 저는 상관없죠.
자, 어쨌든 셔틀.
예, 웃자고 한 얘기였고요.
네, 셔틀 가고 있고 지금 에프가 하나 떠 있는데 갑니다, 셔틀.
네. 자, speed up까지.
자, 속업된 셔틀이에요.
게이트웨이 안 늘어난다 싶더니 speed up까지 했고요. 테란은 나갈 생각 없이 그냥 트리플을 했는데, 자, 여기에서, 자, 여기에서 그냥 멈추고 좋아요.
그렇죠. 어, 마인! 아, 리방기가 압박 줍니다. 본진 압박.
네, 수비하기, 수비 동선이 아주 머네요, 지금. 자, 탱크 점사해야죠.
아, 이동근 선수 탱크, 탱크, 탱크!
탱크 잡아야죠. 탱크 잡아야죠.
아, 터렛 깨지고요.
아, 이거 하늘 선수가 컨트롤 잘 못했어요.
예, 원탱크 끊고 터렛 깨도 충분히 늦지 않았을 텐데요.
그렇습니다. 뭐 좀 더 들어갈 생각에 활동 범위를 좀 넓히겠다 이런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아, 아쉽네요.
네.
그냥 나오는 거 그냥 dragoon으로 툭 때리고 리버 하나로 scarab으로 한 방 탁 때리면은 됐을 것 같은데, 어이구, 수비가 별로네요.
아, 팔 킬이, 어, 십일 킬?
이, 예, 이동근 선수.
이동근 선수. 어, 킹장 너무 많이, 이건 진짜 뻔히 리버가 이쪽이면 탱크 시-, 안 닿거든요.
네.
아, 이건 시간만 끄는 게 아니라 피해까지 엄청난 피해를 주는 하늘 선수입니다.
네, 이러면은 저 확장기지 좀 지키기 약간 난감해질 수 있는 상황이 되는, dragoon으로 그냥 눈 딱 감고 command center만 점사를 하고 빠지는 이런 선택도 지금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vulture로, 지금은 경기, 그러니까 vulture로 여러 군데 돌아다니지 말고 경기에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수비 범위를, 수비 범위를 좀 좁혀야 돼요.
그렇죠. 아.
마인 매설도 이런 쪽에다가 해놓고 말이죠.
자, 이러면서 지금 세 쪽이 왔는데, 아, 탱크 너무 적어요.
리버, 리버, 예, 리버 때문에 지금 본진 안쪽에 탱크가 빠져있는 이런 시점이라서, 아, 네, 이거 하늘 선수 페이스네요.
예. 아, 이동근. 그렇죠. 이거는 이동근 선수가 완전히 그 리버에도, 예, 지금 리버 때문에 탱크를 빠져있던 탱크 이제 왔거든요.
네, 뒤로 빠지면서 에스씨브이만 잡고, 예, 그리고 이제 dragoon은 그대로 살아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탱크 셋, 요, 요 탱크, 아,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자, 조금, 아, 자, 그냥 무리 안 하고 뺍니다, 우선.
네, 무리 안 하는 게 좋죠. 뭐 어쨌든 시간 끌었으니까.
자, 그래서 probe 한기까지 올라오고 있고, 이러면서 어찌됐든 하늘 선수는 이제 병력들 쌓이기 시작해요.
네, 사 게이트 올라갔고, 그 다음에 아둔 올라갔고요.
예.
네, 속업 셔틀이 있기 때문에 셔틀 질러, 셔틀 하나 더 뽑아서 그냥 트리플 날려버려도 되고요.
네네.
뭐 이거는 하늘 선수가 하자는 대로 해야 됩니다.
아, 이동근 선수 입장에서는, 야, 그렇죠.
닭수비. 예.
예, 무조건 수비예요. 이거 지금 또 빈틈 보이는 곳이 많긴 많은데, 아, 이게 자, 어쨌든 이동근 선수.
네, 프로토스 게이트 두 개 더 늘려도 되거든요. 지금 육 게이트 정도 올려도 됩니다.
자, pylon 짓고 이제 게이트 늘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하늘 선수.
네.
자, 무난하게 뭐 하늘 선수 병력들 찍어내면서 한시 쪽에 또 pylon까지 짓고 있고 이쪽.
네, 업이 안 돼, 업이 많이 안 됐죠. 지금 테란이 한 공, 빨리 돼야 공일업 이런 정도인데, 예, 아예 armory가 그 리버 들어오는 타이밍에 armory 짓던 게 한번, 예, 취소가 됐어서,
예, 아, 노업이에요 지금. 또 왔어요 셔틀. 자, 리버 십일 킬 한 리버인데요. 아, 리버가 십삼 킬. 아, 이거는
네, 이거는 뭐 리버 컨트롤이라든가 이런 컨트롤이 썩 좋은 편은 아닌데 이동근 선수가 대체적으로 수비를 잘 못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에요.
네, 그렇죠. 십오 킬인데요.
네,
지금 또, 자, 또 태우겠죠 셔틀.
네,
아, 이런 식의 컨트롤. 뭐 이 정도만 해줘도 지금 하늘 선수는 뭐 굉장히 이득을 보는 거죠. 또 이러면서 열한 시 앞마당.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테크 게이트웨이 두 개 더 확보하고, 그 다음에 발업 눌러놓고, 그 다음에 이제 그 Stargate와 그 다음에 Templar Archive, 그 다음에 Arbiter Tribunal까지 올라가면서 이제 Arbiter까지 생각을 해도 되는 이 하늘 선수입니다.
네, 그렇죠.
네, 게이트웨이 이제, 예, 올라가네요.
지금 아, 그렇죠. 아비터까지 준비를 하죠.
쭉 올려도 됩니다. 테란은 나올 수가 없거든요. 쭉 올려도 됩니다.
자, 이제 게이트를 계속적으로 늘리면서 이제 뭐 먹는 자원만큼 뽑아내면 되는 거고.
네,
아이고, 열한 시 앞마당 쪽.
그냥 하염없이 볼 수밖에 없습니다. 건물 깨다 보면 dragoon이 오거든요.
예, 드라군들이 와서 또 옵저버까지 끌고 가는데요.
네,
지금 vulture 두 개 돕니다.
길게 봐야겠습니다. 이동근 선수가 two armory 올려가지고 지금 one armory에서 좀 오래 있었던 것 같은데 two armory 올라가야 돼요.
예.
two armory를 만들어 놓고 업그레이드 찍어가면서 armory 하나죠 지금. 하나도 지금 제대로 안 돌아가는데 이러면 안 돼요.
진짜 공일업, 공일업밖에 안 됐기 때문에
armory 올려야 됩니다 지금. 예, 공일업의 승부를 볼 거 아니면은 승부를 볼 거 아니면은 지금 근데 승, 예, 게이트웨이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있는 병력으로 이제 승부를 볼 수 있을 것 같지도 않거든요.
예.
그래서 예, armory 더 올리고 지금은 더 장기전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지금 armory 안 돌아가죠 아직도.
예, 지금 science facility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아예.
그렇죠.
네.
공이업을 지금 못 찍고 있는 상태인데,
그러면은 가야죠. 그럼 공격을 가야 됩니다.
예, 이게 좀 뭔가 어정쩡한 게 그렇죠.
예.
방어를 할 거면 확실히 좀 업그레이드를 위해 예, 투어를 올리던가 뭐 이런 식의 플레이가 필요한데 지금 갑니다.
그렇죠.
그냥 우선 공일업 타이밍에.
그렇습니다. 어차피 경기 길게 가봤자 Arbiter 나오고 이제 리, 막 리콜 떨어지고 리콜 쇼를 상대방에게 선사를 하느니, 예, 공일업 찍고 아예 공격을 가겠다 이런 생각인데, 최대한 지금 뒤쪽으로 빠져서 본진 근처 앞마당에 달랑말랑한 이런 시점에 바로 딱 될 타이밍에 셔틀과 함께 들어가서 막아야 됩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게이트웨이, 게이트웨이 딱 좋은 타이밍에 지금 들어왔거든요.
하늘.
게이트웨이 다 늘어났죠. Arbiter 찍혔죠. 멀티 다 늘어났죠.
예.
예, 이런 타이밍에 상대가 지금 왔기 때문에, 예, 서두르면은 뭐 자신 서두른 대로 좋은 거고.
자.
Arbiter, 예, Arbiter 나온 타이밍에 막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이동근 선수.
상대가 지금은 발걸음이 좀 무거워요.
자, 좀 뭔가 느릿느릿해요.
이거 빨리 가야 됩니다. 예.
예, 지금 상황에서 오히려 이성현 말한 것처럼 급해야 되는데 테란이.
빨리 가야 돼요.
아, 오히려 이렇게 진을 치고 오는 건 좋지만 이런 프로토스가 zealot도 발업되고 또 아비터까지 나오면 더 막기가 무난해지는 거거든요.
네. 네.
수월해지는 거거든요.
예, 발업 타이밍도 기다리고 zealot도 이런 식으로 찍어 놓으면서 상대가 어쨌든 대규모로 이동하는 그 시점에 Arbiter와 함께 수비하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세 줄, 아, 리버에 털리고, 아, 이게 좀 많이 잡혔네요, 에스씨브이들이 또.
아, 네, scarab 안 채워주고 있네요.
자, 하늘 선수 vulture 한 개 잡히면은 리버 굴욕이거든요.
Scarab!
아, 이거 vulture 한 개 잡힙니다.
네. 자, 뒤로 돌아가서 추가되는 병력 끊으면서 Arbiter가 정면에서 나오고 발업 zealot과 함께 달려들 생각인 것 같습니다.
예.
뭐 여기에다가 미리 이제 앞마당을 내줘도 다른 곳에 이제 이미 도움을 드러났네요.
그렇죠. zealot 발업이 좀 늦는데요, 하늘 선수.
네. 이거 화승병이에요, 이거는.
자, 예, 약간은,
오주, 오주병입니다. 오주병. 왜 이런 소리 드리냐면은 오영종 선수가 이런 버릇이 있었어요.
네. 아, zealot 발업이 늦는.
Zealot 발업 진짜 느려요. 근데 이겨요.
아, zealot 발업 진짜 느린데도, 예, 탱크를 많이 잡고 있습니다.
<laughs> 예. 네.
진짜 마, 아, 이제 발업 됐습니다.
아, 이제 됐습니다. 아장아장 걸어와서 탱크 쪽에 다 붙었고 진짜 상황이 애매해졌죠.
아, 예. 앞마당 쪽 팩토리 치즈가 나옵니다.
자, 이제
하늘 선수가 어쨌든 일 대 오로 앞서 나가게 되고, 예, 패자전 일 경기 하늘 선수가 잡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광고 후에 이 두 번째 경기, 패자전 두 번째 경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